사람이 좋은 일이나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좋은 일 있잖아요. 뭐 대학교에 합격했다, 직장에 취직했다. 이거는 막 알리고 싶죠. 이 사람에게도 알리고 싶고 저 사람에게도 알리고 싶고, 어, 뭐 그렇죠. 스포츠 경기에서 우승했다. 그러면 이런 거 다 알리고 싶어요. 근데 만약에, 어, 좋지 않은 일이 있다. 또 이건 바-, 이거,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그 상대방이 너무너무 힘들겠다, 고통스럽겠다 하는 것은, 어, 말을 잘 하지 않고 또 머뭇머뭇하기도 하고 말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이제 드라마, 요즘 최근에도 드라마 같은 걸 보면 이 혈압이 높고 또 이제 연로하신 어머니가, 어머니가 계시다고 치면 누가 이제 아파서 검사를 맡으러 갔는데 옛날에 그랬잖아요. 어머니는 잠깐 나가시, 좀 안 좋은 거 있으면 어머니는 잠깐 나가시라고 하시라고. 그래서 이게, 이게 충격받지 않게. 아, 그만큼 이제 좋지 않은 얘기는, 아, 좋지 않은, 않은 얘기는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하물며 오늘 이 본문에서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나이 어린 나이인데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의, 제사장의 가문의 멸망을 예언하는데 그거를 네가 얘기해라. 그거를 선포하라 라고 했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 그런 생각을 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겪게 하지만, 겪게 하지만, 어, 또 고통 가운데서 극복할 지혜를 주기도 하지만, 아, 우리가 받-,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게 병이 되기도 하고, 어, 또한 미래에 대한 어떤 새로운 도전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극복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오늘 이 사무엘상 삼 장은 영적으로 칠흑같이 어두웠던 시대적인, 어, 상황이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일 절에, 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 여호와를 섬길 때, 그죠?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어서 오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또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지 않던 시대, 우리가 이제 영적 암흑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시대죠. 삼 절을 보니까 어떻게 나와요? 성소의 불이 꺼져가고, 성소에, 이게 이제 우리 사람의 어떤 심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대사장, 대제사장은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대제사장 엘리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고 육신의 눈도 어두워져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상황이 왔다는 거예요. 그 바로 그때에 그 깊은 침묵과 어둠을 깨고 하나님께서 말하시기 시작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은, 어, 살아서 역사하고 계세요. 살아서 모든 것을 운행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신데, 아, 우리가 자꾸자꾸 영적으로 둔감해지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 떨어져 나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 영적 지도자 엘리가 아닌 성전에서 잠자던 어린 아이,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것도 놀라운 일이에요. 자, 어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 사무엘의 이 고백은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이 말씀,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그 본문은 바로 그 직후에 사무엘이 하나님께 처음 받은, 어, 메시지입니다. 처음 받은 내용과 그 메시지를 전하는 과정, 그리고 그 이후의 결과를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제 이제 말씀이 희귀해졌다, 말씀이 희귀해졌다라는 그 말씀의 의미를, 어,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말씀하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음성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서야 될까, 어, 깨닫는, 어, 그런 시간이 되기를, 어, 소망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어, 듣는 것이 중요하죠. 귀가 울리는 그 심판의 말씀을 사무엘은 듣게 됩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 집에 대하여 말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스스로 저주를 자처하였을 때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엘리 집안이 멸망하게 된 그 주요 요소 중에 하나가 뭐라는 겁니까? 죄악 때문이다. 그, 근데 그 죄가 뭐예요? 아들이 스스로 저주를 자초했다. 자초했음에도 불구하고 금하지 아니하였다. 책망하지 아니하였다. 돌아오게 노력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엘리도 아유 되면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이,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이나 영원히 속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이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어린 사무엘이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가 저주의 메시지예요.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는 항상 축복의 메시지를 하고, 어, 서로, 어, 뭐예요? 서로 다독거리고 또 격려의 말을 하고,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메시지를 전하고 싶고, 근데 어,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격려의 메시지가 아니라 저주의 메시지란 말이에요. 그것을 듣는 자의 두 귀를 울리게 할 만큼 정말로 충격적이고 무서운 심판에 대한 그런 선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엘리 집에 경고를 하셨던 그 심판을요, 이제 확정하시고 실행하시는 거예요. 심판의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확했죠. 십삼 절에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죄악을 아는 것, 죄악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죄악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지 못했다. 엘리는 자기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를 멸시하고 성전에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요. 그래서 스스로 저주를 자초하는 것, 그것을 알았어요. 알았는데 금하지 아니했다. 어, 자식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함에 대한 경외심을 넘어설 때 죄에 대한 방관과 동조가 되는 거죠. 그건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합니까? 직무유기라고 해요. 직무유기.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하나님께서 각기 달란트를 주셨고 각기 해야 될 사명을 분명히 주셨습니다. 그런 사명과 또한, 어, 달란트를 주셨는데 그거를 직무유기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내게 감당할 수 있는 최선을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에 집중하고 또 교회에 왜 집중합니까? 교회에 집중하라는 것은요, 우리가 기본적인 거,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을 높이고 이런 일도 있지만 또 어떤 겁니까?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명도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리더로서 역할을 주고 또, 어, 교회 각 장으로서 또, 어, 또 많은 성도들을, 어, 또 이제 좀 부족한 성도들을, 어, 믿음으로 세워가는 그런 역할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은 그런 직무를 주셨습니다. 그런 직무를 주셨기 때문에 직무유기하는 일이 없도록, 어, 노력을 하자는 얘기죠. 그 내용이 어떤 거냐면 십사 절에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함을 받지 못하리라. 영원히 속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기회를 주시고 또, 어, 회복의 길을 안내하세요. 그리고, 어, 그것을, 어, 극복해 나갈 힘을 주시는데 엘리의 집은 여러 차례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경고하셨어요. 그냥 여기서 그냥 처음에, 어, 그냥 한 번으로 제물로도 안 되고 예물로도 안 되고 속죄함을 받지 못할 거라 이렇게 처음부터 이 한마디를 하신 게 아니거든요. 기회, 여러 가지 기회를 주셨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제사와 예배를 통해서 죄를 속죄하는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당시 상황이.
어, 지금처럼 이제 예수님의 구속의 피, 피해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제사와 예배는 속죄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어요. 그런 것으로도 가동이 안 된다. 그 제사장의 가문이 이제는 어떠한 제사도 안 받겠다. 어떠한 예물로도 내가 어, 흠향하지 않겠다. 용서 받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그 마지막 선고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고의적인 어떤 반복으로 멸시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 엄한 아버지, 우리가 이제 보통 세대의 아버지들 어떻습니까? 다정다감할 때는 다정다감한데, 근데 어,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엄한 부분이 있는, 그게 이제 보편적인 우리나라의 어, 아버지상이잖아요. 그런 아버지상인데 그런 서늘함과 또 그런 어, 사랑스러움이 공존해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어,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 다음에 어, 사랑의 하나님만으로도 기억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가 한이 없으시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쨌건 죄를 묵인하고 뭐 죄를 직무유기하는 그런 일, 특별히 이 공동체와 교회 안과 그 다음에 내 개인에게 있어서 그 엄중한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요, 우리는 어, 깨달아야 됐다, 되겠다, 알아야 되겠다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어, 두려움을 넘은 어, 그런 어, 신실한 전달자 사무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할 것은 해야 되고 전할 것은 전해야 된다. 십오 절 보면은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 집의 문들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리기 하기를 두려워하였다 했습니다. 두려워. 왜 안 그렇겠습니까? 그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얘기겠어요. 그 힘들고 어려운 얘기를 말하기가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하지만 십팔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였다. 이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통해서 대언되던 시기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어, 이렇게 임했던 그런 시대거든요. 그 어린 사무엘이지만 두렵고 힘들지만 어떻다는 거예요? 자세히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을 전달하고 숨기지 않았다. 그리고 여호와는 선하신 분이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마음이 어린 마음이 얼마나 이런 말을 하기가 두려웠겠습니까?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같이 정말로 자기 엄청난 대스승님 앞에서 그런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알게 하기를 두려웠다.
이 돌봐준 스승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인 엘리 제사장에게 어, 당신 가문 끝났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런 절망적인 소식을 전한다는 것은 너무나 버겁고 두려운 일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엘리도 알고 있었겠죠. 엘리도 직감적으로 어떠한 하나님의 어떠한 심판을 받게 되는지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하셨고, 어, 그리고 어, 모든 것을 말하라 재촉하고, 그리고 심지어 엘리 제사장은 또 뭐라고 말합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내게 말씀하신 것을 내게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엄히 말하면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도록 압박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우리 믿는 자들의 그 고정적인 고정관념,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셨어요. 그럼 우리 고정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그럼 엘리 제사장은 지옥 갔을까? 이 생각 먼저 해요. 그게 신기하죠. 가룟 유다는 지옥 갔을까? 이 생각 먼저 해요. 여러분, 하다못해 가룟 유다라 할지라도, 근데 가룟 유다는 성경에 사단의 노예가 됐다라는 말씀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그죠? 우리가 왈가왈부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신학 공부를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봤던 게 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오늘 요즘으로 말하자면은 열심히 있는 뭐 집사 권사님쯤 되겠죠. 신앙이 나름대로 조, 좋은. 근데 이제 부부가 상의를 하는 거야. 우리 교회가 너무 어려워. 우리 교회가 이런 비전이 있는데 우리 갖고 있는 재산이 좀 있으니까 집 요거 몇 채 팔아서 어, 하나님께 드립시다. 이런 성도 여러분 발견할 수 있습니까? 거의 발견할 수 없어요. 요즘엔 그렇게 얘기도 안 합니다. 근데 그렇게 자기의 어떤 재물을 이렇게 하나님께 드릴 정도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생각해 보니까 너무 우리가 너무 들떴어. 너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너무 충만해 있다 보니까 아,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 채 정도 어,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했는데 그냥 한 채만 이렇게 팔자. 그렇게 해서 드리자. 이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잘한 겁니까? 잘하지 않은 겁니까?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내가 네 마음에 어찌하여 사단이 가득하여 사단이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이 같은 일을 행했냐라고 묻잖아요. 그죠? 분명히 이런 어떤 죄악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럼 우리는 또 그렇게 생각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지옥 갔을까? 지옥 갔을 거야 분명히. 이 생각을 해요. 왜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판단할까?
그죠? 마찬가지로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 그거 모르는 일이죠. 뭐, 엘리 제사장이 어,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했지만, 감당을 했지만 어떡합니까? 이러한 죄악의 부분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옥을 간다. 이거는 물론 그럴 수도 있죠. 어, 당연히 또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어떤 내리시는 벌이 어떠한 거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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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그런 생각 자체를 우리는 어, 그렇게 아주 그냥 집요하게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어, 작정 하에 있는 거고 어, 그렇습니다. 자, 이때 사무엘은 그 선택을 해. 십팔 절에 아까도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자세히 말을 했다. 그리고 조금도 어, 숨기지 않았다. 말씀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그런 전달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선지자의 가장 기본적인 덕목입니다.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에게 하나님의 국가적인 운명을 국가적으로 어떻게 될 거다라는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랬는데 이사야 같은 선지자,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뭐라고 말합니까? 어, 항복하세요. 그 전쟁 지, 이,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승리를 우리 쪽으로 주신 게 아니라고, 고난의 세월이 있을 거다, 포로로 끌려갈 거다, 이거를 왕에게 직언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왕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기 권력도 있고 힘도 있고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감히 어떻게 저런 말을 해. 그래서 많은 어, 당시에 그 선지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죽임당해요. 그리고 역사적인 평가는 나중에 평가가 됩니다. 에, 이사야 선지자 같은 경우는 톱으로 썰어서 죽이잖아요. 그런 어떤 그, 그, 그 선지자의 어, 말하기 힘든 부분을 대언해야 될 상황, 국가의 운명을 이야기할 때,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다윗이 범죄를 하죠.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어, 범, 범, 남의 아내를 범, 탐하고, 그렇게 하고, 어, 우리아를 어, 전장 최전방으로 보내서 어, 죽이잖아요. 살인 교사죄. 엄청난 죄를 저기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 가서 말해라 했더니 가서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어, 하나님께서 아, 당신의 죄악이 심중, 심히 어, 심하다라고 다윗 왕에게 고할 때, 고할 때 다윗이 이런 괘씸한 놈, 감히 왕한테 하면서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통곡하잖아요. 자신의 죄를 자복하면서. 이게 진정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자, 선지자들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 엘리 제사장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져 있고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심판, 또 하나님에 대한 반응이 어떤지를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말씀을 들은 엘리의 반응이 깊은 울림을 주죠. 이는 여호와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변명하거나 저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심판의 그 정당성을 온전히 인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비록 자녀 교육에는 실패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주권 앞에 엎드리게, 엎드린 거예요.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자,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자, 이런 사무엘의 어떤 확고부동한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 이게 이 시대의 목회자들의 소명이죠. 내, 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말씀을 풀어서 온전하게 그 어, 하나님께서 의도한 메시지는 이거다라고 전달하는 어, 그런 소명이에요. 사무엘이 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 목회자뿐만 아니라 앞으로 세워나갈 리더들도 다 똑같은 거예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어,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로 전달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의 마음밭에 씨가 되어서 자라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여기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 이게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는 이스라엘의 어, 최북단과 최남단을 말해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보통 우리나라 한반도를 뭐라고 합니까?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렇게 이야기하죠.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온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알았더라 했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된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권위를 부여하셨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선포한 모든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라는 거죠.
참고적으로요, 이 당시에는 선지자들을 양성하는 선지 학교가 있을 정도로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어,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죠. 거짓 선지자들도 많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왜곡하거나 어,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는 선지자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사무엘은 어떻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거를 대언할 때 말씀 하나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었다. 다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대단한 능력의 선지자로 세우셨다. 그래서 단에서부터 최남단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은 아, 하나님의 선지자구나. 하나님이 세우신 정말로 대단한 선지자다. 이거를 인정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이십일 절에 영적 암흑기의 종언을 선포한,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잘 들리지 않고 잘 임하지 않았는데 사무엘을 통해서 어떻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다시 어, 드러나고 표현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어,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귀했던 시대가 끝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던 시대가 끝나고 신실한 종 사무엘을 통해서 어, 다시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그런 어, 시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도 하나님의 말씀이 늘 임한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이 목회자의 어떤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성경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성경은 모든 것의 중심이 되고 지침이 됩니다. 이 말씀이 있다는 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일도 말씀하고 계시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영적으로 희귀해진 시대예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찾지 않는 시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터넷에 무수한 어, 좋은 설교, 은혜가 되고 감동 있는 설교가 쏟아지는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진 것 같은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이런 시대에 더욱더 말씀을 붙잡고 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명, 이거를 정말로 잘 감당하면서 우리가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